인생은 성공이 아니라 성장의 드라마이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투쟁. 좋은 생각 윤재윤. 성공보다 성장에 초점을 두세요. 매일 일 퍼센트 성장을 지속한다면 네, 일 년 후 약 삼십칠 배의 성장한 나를 만납니다. 일 퍼센트가 어렵다 느껴진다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좋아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이라도 나으면 괜찮습니다. 성장의 과정 속에 성공이란 관문을 통과합니다. 매일 성장하세요. 내적으로 외적으로 모두. 필살기, 무적, 치트키 삼총사 아시죠? 독서, 글쓰기, 운동. 꾸준히 하시면 성장은 필연적입니다. 성장은 결국 성공으로 이어지고요. 오늘부터 시작. 내장으로부터의 신호는 흔히 gut feeling이라 불리는데 말 그대로 내장의 느낌이다. Gut feeling을 굳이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직감이 된다. 그런데 우리말의 직감은 뚜렷한 이유는 없지만 왠지 그럴 것 같은, 왠지 마음에 안 드는, 왠지 불길한 등의 의미를 지닌다. 말하자면 근거 없는 추론 혹은 일종의 두뇌작용의 결과라는 뉘앙스를 지닌다. 하지만 인간의 내장에는 수많은 감각세포가 분포되어 있으며 내장에서 뇌로 올라가는 정보의 양이 뇌에서 내장으로 내려오는 정보의 양보다 훨씬 더 많다. 내장은 소화기관일 뿐만 아니라 일종의 감각기관이기도 하다. 주변 사람이나 환경에 대해 내장은 독자적으로 반응하여 어떤 신호를 우리의 뇌로 올려보낸다. 그것이 gut feeling이고 이러한 정보를 주로 처리하는 곳이 에이씨씨 전방 대상피질 마이너스 엠피에프 시내 측전 전두피질 신경망이다. 이 신경망은 감정 조절의 기본축이라 불릴 만큼 우리의 내장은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또한 감정 상태는 내장에 큰 영향을 미친다. 내면 소통 김주환. 직감이 전혀 근거 없는 느낌이나 기분, 생각이 아님을 최근 내면 소통을 읽고서 알았습니다. 직감을 믿으세요. 과학적으로 믿을만 합니다. 작가 박근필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건필하세요.